늦었군, 나탈리. 오늘은 어, 도망치지 않아, 않아요. 여기서 어, 결착을 냅시다. 후견인 선발을 멈춰서 너는 어쩔 셈이지? 어쩌지도 않습니다. 어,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어, 그냥 멈추고 끝이에요. 멈추고 끝일 리가 없잖아. 멜님을 어, 얕보는 거냐? 멜은 어, 그 얘기를 믿고 있나요? 천리안을 가지고 있는 니년이 어, 방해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, 진짜의 진짜 얘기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. 어, 잘 얘기하고 있, 하지만 어, 뭐 좋게 얘기하고 있지만 반드시 뒤가 있을 거예요. 그 어, 선발은 어, 멈추지 않으면 위험해요. 네 인연이 그게 가능할까? 네. 정말로 어, 가능한지는 이 멜님이 어, 여기서 어, 조사해주지. 조금 어, 위험한 조사겠지만 멜 가겠습니다. 당신의 모자 확실히 받았습니다. 이런 애송이에게 모자를 뺏기다니 멜님도 드디어 어, 한물 갔군. 잘 있어요, 멜.